안녕하세요. 영단어 반복 시작합니다.
Able.
능력 있는, 가능한.
Able.
능력 있는, 가능한.
Able.
능력 있는, 가능한.
About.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About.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About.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Above.
위에, 상기한.
Above.
위에, 상기한.
Above.
위에, 상기한.
Accept.
받아들이다, 승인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승인하다.
Accept.
받아들이다, 승인하다.
Accident.
사고, 우발적인 사건.
Accident.
사고, 우발적인 사건.
Accident.
사고, 우발적인 사건.
Across.
건너편에 가로지르며.
Across.
건너편에 가로지르며.
Across.
건너편에 가로지르며.
Act.
행동, 행동하다.
Act.
행동, 행동하다.
Act.
행동, 행동하다.
Add.
더하다, 추가하다.
Add.
더하다, 추가하다.
Add.
더하다, 추가하다.
Afraid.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Afraid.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Afraid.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After.
뭐뭐 후에, 이후.
After.
뭐뭐 후에, 이후.
After.
뭐뭐 후에, 이후.
Again.
다시, 또한.
Again.
다시, 또한.
Again.
다시, 또한.
Against.
뭐뭐에 대항하여, 반대하여.
Against.
뭐뭐에 대항하여, 반대하여.
Against.
뭐뭐에 대항하여, 반대하여.
Age.
나이, 연령.
Age.
나이, 연령.
Age.
나이, 연령.
Ago.
뭐뭐 전에.
Ago.
뭐뭐 전에.
Ago.
뭐뭐 전에.
Agree.
동의하다, 합의하다.
Agree.
동의하다, 합의하다.
Agree.
동의하다, 합의하다.
Air.
공기, 대기.
Air.
공기, 대기.
Air.
공기, 대기.
All.
모든, 전부.
All.
모든, 전부.
All.
모든, 전부.
Allow.
동의하다, 합의하다.
Allow.
동의하다, 합의하다.
Allow.
동의하다, 합의하다.
Almost.
거의, 대부분.
Almost.
거의, 대부분.
Almost.
거의, 대부분.
Alone.
홀로, 고독한.
Alone.
홀로, 고독한.
Alone.
홀로, 고독한.
Along.
함께, 따라서.
Along.
함께, 따라서.
Along.
함께, 따라서.
Already.
이미, 벌써.
Already.
이미, 벌써.
Already.
이미, 벌써.
Also.
또한,
Also.
또한,
Also.
또한.
Always.
항상, 언제나.
Always.
항상, 언제나.
Always.
항상, 언제나.
Among.
뭐뭐 사이에, 가운데.
Among.
뭐뭐 사이에, 가운데.
Among.
뭐뭐 사이에, 가운데.
And.
그리고 또한.
And.
그리고 또한.
And.
그리고 또한.
Animal.
동물, 짐승.
Animal.
동물, 짐승.
Animal.
동물, 짐승.
Another.
또 다른, 다른.
Another.
또 다른, 다른.
Another.
또 다른, 다른.
Answer.
대답, 답변하다.
Answer.
대답, 답변하다.
Answer.
대답, 답변하다.
Any.
어떤, 아무.
Any.
어떤, 아무.
Any.
어떤, 아무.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
Apple.
사과,
Apple.
사과,
Apple.
사과.
R.
있다, 있음.
R.
있다, 있음.
R.
있다, 있음.
Area.
지역, 면적.
Area.
지역, 면적.
Area.
지역, 면적.
Arm.
팔, 상반신.
Arm.
팔, 상반신.
Arm.
팔, 상반신.
Around.
주변에 둘러싸고.
Around.
주변에 둘러싸고.
Around.
주변에 둘러싸고.
Arrive.
도착하다, 오다.
Arrive.
도착하다, 오다.
Arrive.
도착하다, 오다.
Art.
예술, 미술.
Art.
예술, 미술.
Art.
예술, 미술.
As.
뭐뭐와 같이, 뭐뭐로서.
As.
뭐뭐와 같이, 뭐뭐로서.
As.
뭐뭐와 같이, 뭐뭐로서.
Ask.
묻다, 요청하다.
Ask.
묻다, 요청하다.
Ask.
묻다, 요청하다.
At.
뭐뭐에서, 뭐뭐에.
At.
뭐뭐에서, 뭐뭐에.
At.
뭐뭐에서, 뭐뭐에.
Ant.
아줌마, 이모.
Ant.
아줌마, 이모.
Ant.
아줌마, 이모.
Autumn.
가을, 추수.
Autumn.
가을, 추수.
Autumn.
가을, 추수.
Away.
멀리, 떨어져.
Away.
멀리, 떨어져.
Away.
멀리, 떨어져.
Baby.
아기, 유아.
Baby.
아기, 유아.
Baby.
아기, 유아.
Back.
뒤로, 뒤쪽.
Back.
뒤로, 뒤쪽.
Back.
뒤로, 뒤쪽.
Bad.
나쁜, 못된.
Bad.
나쁜, 못된.
Bad.
나쁜, 못된.
Bag.
가방, 주머니.
Bag.
가방, 주머니.
Bag.
가방, 주머니.
Bake.
구워내다, 빵을 굽다.
Bake.
구워내다, 빵을 굽다.
Bake.
구워내다, 빵을 굽다.
Ball.
공, 공 모양의 물건.
Ball.
공, 공 모양의 물건.
Ball.
공, 공 모양의 물건.
Balloon.
풍선, 가구.
Balloon.
풍선, 가구.
Balloon.
풍선, 가구.
Banana.
바나나, 바나나 나무.
Banana.
바나나, 바나나 나무.
Banana.
바나나, 바나나 나무.
Band.
밴드, 띠.
Band.
밴드, 띠.
Band.
밴드, 띠.
Bank.
은행,
Bank.
은행,
Bank.
은행.
Baseball.
야구, 야구공.
Baseball.
야구, 야구공.
Baseball.
야구, 야구공.
Basket.
바구니, 선반.
Basket.
바구니, 선반.
Basket.
바구니, 선반.
Bath.
목욕, 욕조.
Bath.
목욕, 욕조.
Bath.
목욕, 욕조.
Be.
있다, 되다.
Be.
있다, 되다.
Be.
있다, 되다.
Beach.
해변,
Beach.
해변,
Beach.
해변.
Bear.
곰, 곰돌이.
Bear.
곰, 곰돌이.
Bear.
곰, 곰돌이.
Beautiful.
아름다운, 예쁜.
Beautiful.
아름다운, 예쁜.
Beautiful.
아름다운, 예쁜.
Bed.
침대, 잠자리.
Bed.
침대, 잠자리.
Bed.
침대, 잠자리.
Be.
벌, 꿀벌.
Be.
벌, 꿀벌.
Be.
벌, 꿀벌.
Before.
뭐뭐 전에, 앞서.
Before.
뭐뭐 전에, 앞서.
Before.
뭐뭐 전에, 앞서.
Begin.
시작하다, 개시하다.
Begin.
시작하다, 개시하다.
Begin.
시작하다, 개시하다.
Behind.
뒤에, 뒤쪽에.
Behind.
뒤에, 뒤쪽에.
Behind.
뒤에, 뒤쪽에.
Believe.
믿다, 신뢰하다.
Believe.
믿다, 신뢰하다.
Believe.
믿다, 신뢰하다.
Bell.
종, 초인종.
Bell.
종, 초인종.
Bell.
종, 초인종.
Best.
최고의, 가장 좋은.
Best.
최고의, 가장 좋은.
Best.
최고의, 가장 좋은.
Better.
더 좋은, 더 나은.
Better.
더 좋은, 더 나은.
Better.
더 좋은, 더 나은.
Between.
사이에, 중간에.
Between.
사이에, 중간에.
Between.
사이에, 중간에.
Big.
큰, 거대한.
Big.
큰, 거대한.
Big.
큰, 거대한.
Bike.
자전거, 바이크.
Bike.
자전거, 바이크.
Bike.
자전거, 바이크.
Bird.
새, 조류.
Bird.
새, 조류.
Bird.
새, 조류.
Birthday.
생일, 생일날.
Birthday.
생일, 생일날.
Birthday.
생일, 생일날.
Black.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Black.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Black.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Blanket.
담요, 이불.
Blanket.
담요, 이불.
Blanket.
담요, 이불.
Block.
블록, 조각.
Block.
블록, 조각.
Block.
블록, 조각.
Blonde.
금발에, 밝은 색이.
Blonde.
금발에, 밝은 색이.
Blonde.
금발에, 밝은 색이.
Blood.
혈액, 티.
Blood.
혈액, 티.
Blood.
혈액, 티.
Blue.
파란, 푸른.
Blue.
파란, 푸른.
Blue.
파란, 푸른.
Boat.
보트, 배.
Boat.
보트, 배.
Boat.
보트, 배.
Body.
몸, 신체.
Body.
몸, 신체.
Body.
몸, 신체.
Book.
책, 서적.
Book.
책, 서적.
Book.
책, 서적.
Born.
태어난, 출생한.
Born.
태어난, 출생한.
Born.
태어난, 출생한.
Bottle.
병, 유리병.
Bottle.
병, 유리병.
Bottle.
병, 유리병.
Box.
상자, 박스.
Box.
상자, 박스.
Box.
상자, 박스.
Boy.
소년, 남자아이.
Boy.
소년, 남자아이.
Boy.
소년, 남자아이.
Bread.
빵, 식빵.
Bread.
빵, 식빵.
Bread.
빵, 식빵.
Break.
깨다, 파괴하다.
Break.
깨다, 파괴하다.
Break.
깨다, 파괴하다.
Breakfast.
아침 식사, 조식.
Breakfast.
아침 식사, 조식.
Breakfast.
아침 식사, 조식.
Bridge.
다리, 교량.
Bridge.
다리, 교량.
Bridge.
다리, 교량.
Bright.
밝은, 빛나는.
Bright.
밝은, 빛나는.
Bright.
밝은, 빛나는.
Bring.
가져오다, 가지고 오다.
Bring.
가져오다, 가지고 오다.
Bring.
가져오다, 가지고 오다.
Brown.
갈색의, 갈색.
Brown.
갈색의, 갈색.
Brown.
갈색의, 갈색.
Build.
건설하다, 짓다.
Build.
건설하다, 짓다.
Build.
건설하다, 짓다.
Bus.
버스,
Bus.
버스,
Bus.
버스.
Business.
사업, 비즈니스.
Business.
사업, 비즈니스.
Business.
사업, 비즈니스.
Busy.
바쁜, 붐비는.
Busy.
바쁜, 붐비는.
Busy.
바쁜, 붐비는.
But.
그러나 하지만.
But.
그러나 하지만.
But.
그러나 하지만.